자, 다음 그림과 같은 원뿔대의 부피를 구하라. 뿔대라고 하는 거는 각뿔대는 밑면과 평행하게 도형을 뿔을 잘랐을 때 생기는 도형을 우리는 원뿔대, 뿔대라고 합니다. 만약에 삼각뿔대라고 하면 삼각뿔을 밑면하고 똑같이 평행해서 자른 입체도형을 얘기하는 거고, 지금 원뿔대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원뿔을 밑면하고 평행면으로 잘라서 생기는 입체도형을 얘기하는 거야. 자, 그럼 원뿔대의 부피는 어떻게 구하냐면 이 위에 있는 부분의 길이를 구해서 워낙은 커다란 원뿔대의 부피에서 위에 있는 조그만 원뿔의 부피를 빼주면 되겠지. 근데 이렇게 하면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우리는 닮은 비로 문제를 해결합니다. 닮은 비, 닮은 비. 자, 닮은 비가 M 대 N이면 넓이의 비는 M 제곱 대 N 제곱이 될 거고, 닮은 비가 M 대 1일 때 부피의 비는 M 세제곱 대 N의 세제곱이라는 성질을 이용해서 첫 번째 조그만 원뿔의 닮은 비와 두 번째 커다란 원뿔의 닮은 비를 먼저 구해갈 겁니다. 자, 옆면을 평행하게 이렇게 삼각형으로 잘라보면 이 점을 A, 이 점을 O, B라고 잡고 여기를 B 다시 A 다시라고 잡을 겁니다. A 다시 B 다시. 그럼 지금 요 길이는 15고요. 요 길이는 지름이니까 12, 여기도 지름이니까 30이 되겠지. 그러면 삼각형 OAA-와 삼각형 OBB-가 닮음이 될 테고, 닮은 B는 약분해주면 6으로 약분할 수 있죠? 2대 5가 되겠지. 그렇다는 얘기는 OA의 길이를 X라고 잡으면 X 대 X 플러스 15는 2대 5가 될 것이고요. 2x 플러스 30은 5x, 3x는 30, 즉 x는 10이 되겠지. 자, 이 길이가 그래서 10이 되는 거야. 자, 그렇다면 우리가 있는 지금 조그만 원뿔, 자, 일로 와서 조그만 원뿔은 모선의 길이가 10이고요. 커다란 원뿔은 모선의 길이가 10, 25가 되겠지. 맞아요? 그렇다면 닮은 비가 결국은 2대 5, 아까서 구한 것처럼 이 닮은 비가 결국은 두 원뿔의 닮은 비가 될 거고, 그럼 부피의 비는 8대 125가 될 겁니다. 그러면 이 조그만 원뿔과 이 밑에 있는 원뿔대의 부피의 비는 8대 125에서 얼마를 빼준? 8을 빼준, 즉 8대 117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젠 누구만 구하면 된다? 조그만 원뿔의 부피만 구하면 되겠지. 그래서 조그만 원뿔의 부피는 3분의 1 곱하기 파이 곱하기 반지름이 6이기 때문에 36 곱하기 반지름이 모선이 10이고 반지름이 6이기 때문에 높이는 8이 되겠죠? 8. 이것 때 내가 구하는 원뿔대의 부피를 x라고 하면 이 닮은 비는 8대 117. 그래서 8x는 12, 12파이 곱하기 8 곱하기 117이 돼서 8 약분해주고 x는 요 숫자들만 계산을 해주면 됩니다. 자, 원뿔대의 부피를 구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잘라진 부분의 모선의 길이라든지 아니면 잘라진 부분의 반지름을 먼저 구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겁니다.